제가 어젯밤에 잠도 잘 자고요. 컨디션이 좋아진 것 같았는데 어, 막상 이렇게 활동을 하려고 하니까 약간 어질어질합니다. 또 어, 멀미 증세 비슷한 것 같으네요. 왜 배를 타면 어질어질하고 속이 좀 미식거리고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어, 좀 더 적응을 해야 되겠네요. 아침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이분도 맨발 걷기를 좋아하네요. 일단 무작정 좀 걸으면서 지형지물을 좀 익혀야겠습니다. 어디가 어딘지 지금 분간이 안 가니까. 이 근처에 쿠스코 아르마스 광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기 벅적벅적하네요. 여기가 쿠스코 아르마스 광장이네요. 상당히 넓습니다. 무슨 행사도 하는 모양이네요. 여기 바로 퍼레이드가 있군요. 때를 잘 맞춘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 알고 온 것처럼 제 눈앞에 딱 퍼레이드가 나타나죠. 세계 테마기행 같은 거 보면은 이런 퍼레이드를 날짜를 맞춰 가던데요. 그리고 일정이 안 맞으면은 뭐 하루 이틀 더 기다렸다 보기도 하고 또는 생략하기도 하고요. 저는 운 좋게도 딱 마주쳤습니다. 이런 퍼레이드가 매일 있을 것 같진 않거든요. 아, 여기 예쁜 꼬마들. Buenos días. 아, 이 사람들은 다 가면을 썼네요. 포즈부도 있고요. 어, <laughs> 꼬마 악단들도 있고요. 제가 여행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입이 다물어지질 않네요. 이런 퍼레이드는 찾아가야 할 판인데 제가 광장에 들어서자마자 이 퍼레이드가 펼쳐집니다. 믿기 힘들 정도로 즐겁습니다. 흥분되는데요.
무슨 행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거 이분들은 퍼레이드 복장이 아니고요. 뭔가를 추모하는 듯한 그런 분위기로 여겨집니다. 이 뒤에는 또 꼬마들과 아름다운 여자분들이 춤을 추고 있네요. 아, 이 꼬마 참 예쁘네요. <laughs> 올라. 이거 뭐 횡재한 기분입니다. 횡재한 기분. 이렇게 아름다운 무희들의 춤을 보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요. 어, 이 뒤에는 또 남자들의 군무가 있네요. 칼군무입니다. 칼군무. <laughs> 이 각각의 그룹마다 악단들이 따로 있네요. <laughs> 이 뒤에 꼬마도 잘 맞춰서 하네요. 이 뒤에는 머리를 깃털로 화려하게 장식했네요. 이 전부 가면을 쓴 모습이 아주 이채롭네요. 이 행렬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뒤에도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게 무슨 경연을 하는 건지, 아, 이 여자분들은 아주 활달하게 춤을 추네요. 높은 굽을 신고 춤추는 게 쉽지 않을 텐데요. 심지어 바닥도 벽돌이라 불편해 보입니다. 그런데 플로어에서 춤을 추듯이 자연스럽게 추네요. 아, 여기 또 멋진 분들이 있네요. 어이구, 제가 좋아하는 쿠스코의 맥주를 들고 춤을 추는군요. 이분들도 우리 못지않게 흥이 많은 것 같습니다. 쿠스코 맥주. <laughs> 여기 또 오네요. 아, 여긴 좀 비트가 좀 빠릅니다. 올라. <laughs> 우리로 치면은 각설이 같은 그런 복장인 것 같아요. 오, 여기 뒤에 따라오는데. <laughs> 같이 들어가자고요? 좋습니다. 저도 여기 퍼레이드에 참여했습니다. 아, 저를 찍어주네요. 아, 신납니다 아주. 아, 어, 어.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이방인을 이 퍼레이드에 해주니까 아, 너무 즐겁습니다. 어, 콩콩콩을 시켜. Thank you, thank you. Gracias. 아, 재밌네요. 진짜 여행 온 기분이 납니다. 제 목소리가 많이 흥분돼 있죠? 흥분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제가 세계 테마 기행을 마치 아, 찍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분은 성수를 뿌려주시나요? Hola. 아, 정말 신나네요. 고산증이 훅 날아갔습니다. 여기가 퍼레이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아, 투사 복장을 하고 있네요. 여기도 스페인 영향권이니까 아무래도 투를 하겠죠? 꼬마들 투사 복장이 아주 멋집니다. 아, 이 풍성한 먹거리를 들고 감사를 하는 모양입니다. 이 앞에 보니까 어제 봤던 기니피그도 보이네요. <laughs> 어, 이 약산들 쓴 우산 모자가 아주 마음에 드네요. 이 광장의 중앙부에 있는 분수대, 분수대가 있는데요. 그 앞에서 이렇게 신랑과 신부로 보이는데 웨딩 촬영을 하고 있네요. 어, 신부도 아름답고 신랑이 아주 훤칠하니 잘생겼네요. 그 친구들과 함께 웨딩 촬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들러리들이죠? <laughs> 들러리들이, 들러리들이 예쁘면 민폐라고 그러던데 다 아름답네요. 어, 여기까지 와 있네요.
꾸며서 이쁜 건지 원래 예쁜 건지 모르겠으나 다 아름답습니다. 아주.
Natividad se aproxima al escenario principal.
이 쿠스코 아르마스 광장 정말 멋지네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어, 분지로 보이는데 오목한 곳에 광장이 있고요. 주변은 다 산으로 에워싸여 있습니다. 제가 숙소에서 아침에 본 그 view가 저쪽에 보이는 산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좋네요. 아침에 퍼레이드와 마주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횡재한 기분입니다. 이런 커다란 퍼레이드를 시간 맞춰서 참여하기는 힘들 텐데 아까 고맙게도 어떤 분은 저를 행렬 속에 끌어주시기도 하고 여행하는 참맛을 느낍니다. 아주 마음이 충만합니다. 감격스럽네요.
Nuestra mamá
이 행렬을 뚫고 한번 지나가 봐야겠네요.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니 광장이 아주 세밀하게 보이네요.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주 여기가 행사를 주관하는 중앙 단상입니다.
Señoras y señores, nuestra mamá Virgen de la Natividad.
광장에서 약간 높은 곳으로 올라왔는데요. 이곳에서 보니까는 훨씬 더 산 부분이 많이 보이네요. 제가 이렇게 고지대에 올라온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물론 아주 오래전이죠. 이천칠 년 유럽에 갔을 때 프랑스 지역의 알프스 샤모니 에기디미드 전망대에 올라간 적은 있습니다. 그 높이가 삼천팔백사십이 미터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게 제가 올라갔던 가장 높은 위치고, 그것은 이렇게 걸어 다니거나 이런 건 아니고 잠시 풍경을 구경하고 내려오는 거였죠. 삼천사백 고지에서 이렇게 생활을 해본다는 거는 정말 흥미진진한 일인 것 같습니다.
Bien, señoras y señores, invitamos a nuestras autoridades, a los mayordomos, A pasar al estrado oficial.
퍼레이드가 끝나가는 모양입니다. 이 도로에서 벗어나서 해산하는 분위기네요.
Ahí tenemos.
이 여길 다니면서 그 까막눈이 된 것 같습니다. 어, Spanish를 모르니까 뭐라고 하는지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니까 답답한데요. 저 앞에 단상에 있는 어, 현수막을 한번 번역해 봤더니요. 성모 탄생 축일 그리고 신앙과 전통의 축제를 경험해 보세요. 어, 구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이렇게 돼 있네요. 지금은 어, 팔월 이십사일이니까 저건 앞으로의 축제를 말하는 걸 테고 오늘의 축제는 어떤 건지 여전히 의문입니다. 쿠스코는 잉카 제국의 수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잉카 문명의 유물들이 남아있을 텐데요. 게다가 스페인의 지배 탓에 저 광장과 광장에서 본 것과 같은 스페인식 건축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잉카 문명은 돌을 다루는 기술이 아주 정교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어느 것이 잉카 제국의 문물인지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이, 이 집에, 이 집의 벽만 해도 보니까는 틈이 없이 돌을 쌓아놨네요. 아주 정교해 보입니다. 저 광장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골목에만 들어와도 조용하고 차분한데요. 역시나 큰 건물들이 보입니다. 어, 여기 빵 냄새가 좋네요.